칼럼을 쓸 때마다 그 진실 칼럼을 3년이 되도록 써왔으니까요. 전에부터 경진오토를 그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이 국회로 보내자고, 예, 아우성을 치고 아주 진짜 칭찬을 굉장히 많이, 예, 했지요. 지금도 마찬가지고요. 경진오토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릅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저 지금 채널에도 경진오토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어떨 때는 경진오토 그 칼럼 쓴 거 진실방송 그걸 공유를 해서 내보내기도 하고 제가 그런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